자, 안녕하십니까. 논스톱의 최규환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논스톱의 정상인 최동혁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면접번호 삼십이 번 이정민입니다.
이름이 요건데 와 요로 일단 앉아봅시다.
아, 예, 죄송합니다.
예.
근데
또 빼 내놓고.
아, 예, 죄송합니다. 예.
근데 혼자 혼자 오셨습니까?
예, 혼자 왔습니다.
이경민 씨 맞지요?
예, 맞습니다.
근데 그 실례지만 어디이십니까?
한국이십니다.
어.
파는요? 무파마. 무파마 같은 거는
<laughs> 아, 한국 이씨의 무파마.
음, 무파마.
예.
어, 그렇죠.
어쩐지 요 대구박이 우리 집안 사람 많이 묻더라고. 저는 최씨거든요.
아, 실례지만 어디 최씨입니까?
<laughs> 아,
아주 좋습니다.
어,
싱싱하네요. 예, 예.
예.
좀 싱싱하고 제가 뭐, 예, 하나 묻겠습니다.
아, 예. 예.
저희가 그 논스톱이라는 채널이 업무 강도가 예, 좀 심하다 보니까 일에 집중하다 보면은 그 여자친구랑 헤어질 수도 있어요.
그렇습니다. 예. 예.
혹시 그 부분을 감안할 수 있는가?
어, 여자친구와 예, 이별이라.
예, 예, 그렇죠.
제가 전화 한 통만 써도 되겠습니까?
어, 예, 예.
예, 아, 예, 죄송합니다.
어디다 전화하시려고 그러시는지 모르겠네요.
어, 제가 지금 좀, 예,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예.
여보세요? 어, 자기야. 아, 미안해, 헤어지자. 응, 미안해.
여기까지입니다. 합격.
합격, 합격, 예, 합격.
고맙습니다.
예.
고맙습니다.
끝났습니다. 일 차 통과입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. 수고하셨어요.
예.
논스톱 구일의 이 차 면접관 김상근입니다.
논스톱 구일의 이 차 면접관 유동현입니다.
그, 그거는 왜 들어왔어요?
어, 앞에 오토바이들이 많아가지고 생각이 조금 나서 죄송합니다.
아, 내려놓고.
죄송합니다.
네, 지금부터 이제 이 차 면접 실시할게요.
예.
자, 질문 하나 드릴게요. 논스톱 구일에 대해서 일을 하게 되시면 연봉은 얼마대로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.
예. 아, 연봉 말입니까? 제가 생각하고 있는 연봉은 적어도 팔천만 원 정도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웃긴 양반이네.
팔천이면 그냥 요 바로 가시면 될 것 같은데.
팔천이면 어.
아, 아닙니다.
그러면 여기서 제가 논스톱 구일에 대해서 들어오시면 일을 하게 되면 노래라든지 뭐 개인기 요런 게 있어야 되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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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끼가 있습니까?
뭐 개인기 하나 간단하게 한번 보여주세요.
아.
아, 개인기 말입니까? <laughs> 개인기 말입니까?
예, 바로바로 원래 예, 예,
옛날에 어 제가 성대모사를 조금 할 줄 압니다.
성대모사.
이승엽 선수를 잠깐 따라해 보겠습니다.
예, 한번
<clears throat> 에, 이승엽입니다. 홈런볼. 여기까지입니다.
저 제가 한 질문 좀 할게요.
예.
혹시 그 햄채 몇이라고 아십니까?
햄최면 말입니다.
예, 예.
햄스터 최대 몇 마리 키우는 겁니까?
아, 이래 센스가 없어가 이거 좀 자,
아, 나이 얼마네.
햄최면. 예.
햄버거 최대 몇 개까지?
아, 어, 햄최면.
예, 그게 햄채 몇입니다. 좀 공부 좀 하시고 혹시 학교를 어디까지?
햄버거는 제가 한 다섯 개까지는 십 분 정도에 다 먹을 수 있습니다.
저는 오늘 뭐 저는 불합격 드리겠습니다.
대기업을 예. 어, 혹시 그러면은 여기가 뭐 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십니까?
예. 그냥 카메라 들고 설치인데, 아, 까, 그거 찍는 거 아닙니까?
논스톱 구일의 최종 면접관 황호성입니다. 음, 앞에 이 차 면접 때 뭐 연봉 팔천만 원.
예. 아, 말이 잘못 나간 것 같습니다.
아, 그 택, 팔천 원 택도 없고.
팔천 원입니다. 밥은 주십니까?
밥 같은 소리 하네. 앞으로 우리 채널의 미래가 어때 보입니까?
과감하게 한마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
<clears throat> 이 회사는 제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.